오늘도 난 어디론가 달려가고 있었다. 사과나무 가수원 옆집 성희네. 동네 사람들은 그 집을 성희댁이라고 불렀는데 성희는 나와는 학교 동기이다. 성희 집은 성희와 종성이라고 성희의 2년 아래 남동생이 있었다. 그리고 성희 아버지는 없었고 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다. 한마디로 성희 엄마는 과부인 셈이다. 성희 아버지는 6년 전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했다. 내가 그 집으로 달려가는 이유는 성희 엄마가 동네 아줌마들 중에는 제일 이뻤고 또 섹시하게 보였다. 거기에다 남편이 없다는 사실이 또 하나 과수원과 담을 하고 있다 보니 그 집으로 월담을 하기가 쉽고 몰래 들어가서 가져나올 물건은 그녀의 옷 등이다. 그리고는 이내 그 자리에 다시 걸어두고는 나오곤 했다. 그날도 여전히 기회를 보고 있었다. 요즘 성희 할머니가 딸네 집에 가셨기에 집으로 들어가기는 더욱 수월했다. 주위를 돌아본 다음 얼른 걷어 과수원으로 들어갔다. 그 사실을 누가 지켜보고 있는지도 모르고 여느 때와 같이 막 걸어두고 나오려는 순간 누구니? 뒤에서 들려오는 여자의 앙칼진 목소리. 담을 넘어야 하는데 다리가 얼어붙는 듯 움직이질 못했다. 누군데 우리 집을 월담해서 나의 어깨가 그녀의 손에 잡힘을 느끼는 순간 휙! 나의 얼굴은 그녀의 정면을 바라보게 되었다. 아니 너는 성희 친구 강호? 너 같은 모범생이 왜 이런 행동을? 할 말이 없었다. 모든 게 끝장이다라는 절박한 마음만 들 뿐 그대로 그녀의 팔을 뿌리치고는 도망쳐 집으로 갔다. 그날 밤은 잠을 잘 수가 없었다. 누가 집으로 오면 혹 성희 엄마인가 싶어 방문을 걸어 잠그고 걱정스러운 며칠이 지났다. 그런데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성희도 아무것도 모르는지 아주 자연스러웠고 작은 동네라 금방 소문이 날 터인데도 아무 일이 없었다. 걱정스러운 마음이 점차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고 그녀도 그것을 즐기고 있다는 그런 일말의 기대감이랄까. 아프다고 조퇴를 하고는 그녀의 집 부근에서 어슬렁거렸다. 누군가 뒤에서 툭 쳐 뒤를 돌아보았다. 오늘은 또 뭘 훔치러 왔니? 성희 엄마였다. 어디 다녀오는지 화장을 약간 한 듯했고 그녀의 브라우스 사이로 연두색이 선명히 보였다. 그냥 죄송합니다. 나는 돌아 걸어가기 시작을 했다. 막 뛰려는 찰나.
강호야, 집에 잠시 들어갔다 가렴. 그녀의 한마디. 감히 거역을 할 수가 없었다. 방 안은 너무도 깨끗한 방 안이다. 그녀는 음료수를 내어왔다. 그리고는 나의 옆에 다소곳이 앉는다. 저 강호야, 여자 옷이 그렇게 갖고 싶었니? 강호가 벌써 그런데 관심을 갖다니. 강호 어른이 다 되었구나. 그녀는 일어나더니 옷장을 열고는 옷을 몇 가지 꺼내들더니 나의 앞에 내어놓는다. 자, 강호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강호가 가져가. 얼굴은 완전 홍당무가 되었고 지그멍이라도 있으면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었다. 자, 이건 어떠니? 허헉, 저건 미칠 것 같았다. 그녀 단둘이서 그녀의 옷을 사이에 두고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그것도 그녀와 나 단둘이서 그녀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아직 그녀의 손에는 옷이 들려있다. 자, 강호야, 필요하면 이거 가져가 훔치지 말고. 자, 받아. 어떻니? 좋니? 아줌마? 나는 뭔가에 홀렸는가 보다. 그때 그런 행동을 했다는 것이. 나도 모르게 그런 후 얼른 그 집을 나와 마구 뛰었다. 집을 와서는 조퇴를 했다는 말만 하고는 그대로 방 안으로 들어갔다. 무서움과 두려움이 밀려왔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죄를 지었다는 느낌만이 전해올 뿐 몸이 덜덜 떨리기까지 했다. 어머니는 내가 왜 그러는지도 모르고 걱정을 많이 하셨다. 그렇게 난 친구의 어머니 성희 엄마와 시간을 보냈었다. 밤새 방 안에 누워 그녀가 한 말을 되새겼다. 놀러오라는 그 말. 다음날 밤 나는 도둑고양이처럼 야금야금 집 밖으로 나왔다. 그리고는 냅다 성희네로 달려갔다. 성희 할머니는 오늘 대구 간다고 가고 없다. 방안 불빛이 희미하게 새어나오고 있었다. 지휘를 두리번거렸다. 누가 볼 것 같아서 사람들이 멀리서 오고 가는 것이 보였다. 나는 다시금 과수원을 통해 집으로 들어갔다. 마루 안으로 들어간 다음 몇 번을 망설이다 그녀를 불렀다. 저 계세요? 방문이 열린다. 허, 고개를 돌렸다. 슬리퍼 입고 그녀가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어머, 강우 왔네. 어서 들어와. 누가 보기 전에. 나는 얼른 방 안으로 들어갔고 그녀는 나의 신발을 방 안으로 집어넣었다. 이 밤에 강호가 무슨 일이냐? 우리 성이 없는데. 말을 하지 못하고 나는 고개만 떨구고 있다. 목이만한 목소리로 답을 했다.
저 놀러오라는 이야기를 해서 그렇다고 강호 친구인 우리 딸도 없는데 이 한심한 시간에 놀러를 와? 혹 다른 속셈이 있어 온 건 아니고? 갑자기 방 한 구석에 놓여진 나의 신발이 눈에 들어왔고 왜 그녀가 신발을 방 안에 넣어 두었는지가 궁금해지기 시작을 했고 이내 나는 그의 답을 발견하고는 웃음을 짓기 시작했다. 강호? 이 아줌마가 강호의 첫 여자지? 나는 고개를 끄덕였고 처음이라서 그러는데 여자는 보석처럼 우리 꼬마 서방님, 우리 강호 애인 줄 알았는데 이제 아줌마를 행복하게 해줄 줄도 아네. 너무 잘했어요, 서방님. 난 아줌마를 빤히 쳐다보았다. 성희 엄마는 작년 대구로 이사를 가버리고 그 이후 나는 그녀를 상상하는 것에 만족을 해야 했다. 나도 대구로 진학을 해야 했기에 열심히 공부를 했고 운동삼아 테니스가 이제는 엄청난 실력이 되었다.